귀촌에서 십 년째 홍천에 터를 잡은 지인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장마가 시작된 날 하필 약속된 날이었지만 비가 오다 그치기를 반복하면서 이렇게 멋진 운무를 볼 수 있는 행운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 콧구멍 다리. <laughs> 어, 지금 콧구멍 다리 쪽으로 갈게.
마을을 이어주는 이 콧구멍 다리가 장마 때면 물에 잠기기도 한다네요. 사실 두 시간도 안 돼서 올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홍천 하면 떠오르는 맛있는 찰옥수수.
옥수수.
수확기에 들어선 옥수수밭이 마을 입구부터 쭉 이어집니다. 마을 주민 모두가 옥수수밭을 가지고 있나 봅니다. 지인의 집 앞엔 개울이 흐르고 탐스러운 다알리아 꽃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내가 꿈꾸던 아름다운 텃밭을 가지고 계시네요. 너무 과분한 건강 밥상을 대접받고 꿈결처럼 개구리 소리를 들으며 잠이 듭니다. 새소리와 풀벌레 소리에 일찍 눈이 떠지고 물안개를 뚫고 서서히 여명이 밝아오는 덕지리의 아침은 신비롭습니다. 콧구멍 다리가 물에 잠겼을까 궁금해집니다. 다행히 무사합니다. 서둘러 옥수수밭으로 향합니다. 박 여사님, 기어이 리어카를 끌고 가시겠답니다. 삼백 평의 옥수수밭은 일 차 수확을 끝내고 우릴 주려고 몇 고랑 남겨두셨답니다. 미리 따놓으면 맛이 없다고요.
그 때까치가 먹은 거예요?
아, 새가 먹어갖고.
아, 까치가 먹은 부분에 이제 비가 오니까.
어, 어, 어.
야, 이놈 새끼들이.
옥수수의 적은 때까치와 진딧물입니다.
얘가 진딧물.
이게 진딧물.
옥수수 잎이 얼굴에 상처를 내기 때문에 더워도 이렇게 망을 써줘야 하고요. 이미 온몸은 땀에 흠뻑 젖었습니다.
낮에는 더워서 못해.
근데 왜 방충망 안 하셨어요?
아, 저요?
숨이 탁탁.
어, 맡기면 나는 답답해갖고 저는 안 해요.
다치시려고. 어.
네, 여기 그렇게 돌이 별로 많, 돌이 많지, 예.
오늘은 괜찮아.
돌이 많지가 않으니까.
작년에 생각 없이 넙죽 받아먹은 옥수수가 이렇게 힘들게 얻어진 거라니 자꾸 미안해집니다. 부지런한 내외는 어느새 옥수수 옆에 들깨 모종을 냈습니다. 그래서 해를 가리는 옥수수대를 잘라줘야 하지요.
아, 들깨 잘 자라라고.
응, 빨리 자라라고. 이제 어차피 들깨가 그늘이 지잖아요. 옥수수가 있어서.
어.
이게 자르면 이제 그늘이 안 지잖아.
음. 원래 옥수수 심고 나면 들깨를 심어요, 늘?
여기는 강원도는 다 그렇게 그 밑에다 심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순서가 있구나.
어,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냥 옥수수만 먹고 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땅이 아까우니까.
그리고 또
한 번에 탁!
그렇게 확 해야지.
어, 이렇게. 한 번에 탁! 탁! 오케이, 오케이.
귀한 청개구리가 있는 걸 보니 이곳이 청정지역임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청개구리가 지금 보호종이에요, 보호종.
이제 프로 농부가 다 된 두 분은 너무 힘들어서 매년 농사 그만하겠다 다짐했다가도 빈 밭을 그냥 둘 수 없어서 또 이렇게 나눠주고 싶은 마음에 다시 밭을 일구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땀 흘려 수고하신 농작물을 아낌없이 담아주십니다.
어휴, 이거 봐요.
어이, 건져. 어우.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는 아름다운 박 여사님, 정말 감사합니다.